박나래, 새단장한 오십오억 자가 정원 공개 분수대까지 입이 떡. 오월 삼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 이하 나혼산 오백사십사 회에서는 사 개월간의 다이어트 끝에 파뮤보디 발표회를 성공적으로 마친 전현무, 박나래, 이장우가 행복한 파뮤 타임을 맞이했다. 이날 보디 프로필 촬영을 끝낸 파뮤는 편하게 보상데이를 맞이하기 위해 박나래 집으로 향했다. 그리고 박나래는 처음으로 자신의 집에 방문한 전현무에게 달라진 정원을 공개했다. 새롭게 단장한 박나래 집의 정원은 거의 공원 수준. 수목원처럼 해놨다. 는 말처럼 놀라운 비주얼을 자랑했다. 박나래는 밖에 약속을 안 잡으니까 정원을 많이 가꿨다. 잡초는 다 뽑았다. 고 설명했고 박나래 집에 와본 적 있는 이장우까지 이렇게 좋아 라며 입을 떡 벌렸다. 심지어 분수대도 있었다. 박나래가 여기는 소소한 내 분수대다. 동전 던지라 고 하자 전현무는 로마네 라며 놀라워했다. 박나래는 이어 로즈마리, 딜, 애플민트, 바질, 쌈채소, 산마늘, 쑥갓 등도 잔뜩 심어놨음을 자랑했고 전현무는 박나래를 도시 농부라고 비유했다. 한편 박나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오십오억에 낙찰받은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소재의 단독주택에 거주 중이다.